네, 저희 최정환 대표님 항상 제품을 개발할 때 철학을 하나씩 넣어요. 근데 이제 이번 어머나 어머나 제품의 컨셉은 즐거운 배고픔입니다. 배고픈 게 그렇게 즐거울 일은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즐거운 배고픔이라고 해서 내가 이 배고픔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소스를 제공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단식이 좋다는 거는 정말 다들 아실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3일, 4일, 5일, 6일, 7일 이렇게 단식하면 좋다는데 단식이 쉬운가요?
아니요.
어려워요. 그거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시도해 봤는데요. 한 3일 굶으니까 지나가는 사람도 내가 잡아먹게 생겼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단식이 되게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종교인이 됐든 어떤 정신적인 거를 추구하시는 분이든 건강을 추구하는 분이시든 단식을 시도해보면 정말 좋아요. 왜냐하면 내 몸 안에 쌓여있는 노폐물도 다 사라지고 아까 지금 언급되었던 암세포나 기타 염증세포들도 다 단식이라는 그 기간 내에 내 몸에서 갖고 있던 역량, 내 몸이 갖고 있던 시스템을 가지고 다 없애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토파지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단식이 제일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일들을 정말 즐겁게 해낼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박사님께서 설명해 주셨지만 저희 제품은 개발 배경이 있어요. 예를 들면 비아그라는 협심증 치료제를 개발하다가 우연찮게 요상실한 방향으로 효과가 나타나가지고 개발이 된 제품이거든요. 이 비아그라를 만든 회사가 협심증 치료제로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아니면 그 외의 기능을 발견한 그 비아그라라는 약으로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비아그라.
당연하죠. 비아그라라는 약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됐습니다. 방금 전에도 언급이 됐던 위고비라는 제품 있잖아요. 그 엄청난 이 다이어트 제품이거든요. 이게 주사약인데 이 위고비라는 제품은요, 다이어트로 개발된 제품이 아니에요. 처음에 뭘로 개발됐냐면 당뇨 치료제로 개발됐었습니다. 근데 당뇨 환자들한테 이 제품을 시도하다 보니까 어라? 살이 빠지네. 그래가지고 이 살 빠지는 다이어트 주사제로 만든 거예요. 지금 위고비를 만든 회사, 삭센다를 만든 회사이기도 한데 이 회사는 노보노디스크인데요. 이 회사가 당뇨 치료제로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지금 다이어트 주사제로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다이어트.
네, 맞습니다. 다이어트 주사제로 돈을 많이 벌게 됐어요. 저희 박사님이 설명하셨듯이 저희가 역노화 제품을 개발하던 중이었거든요. 계속 계속 꾸준하게. 근데 하다 보니까 효과가 어라? 살이 빠지네. 그래서 저희도 다이어트 제품으로 어머나 어머나라는 제품을 출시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제품을 개발하는 배경이 이렇게 돼 있고요. 또 하나가 저희가 이 역노화라는 제품이 참 좋긴 하고 하는데 역노화에 가장 지금 시장에서 주목받는 거는요, 솔직히 줄기세포예요.
저희 지금 어머나 어머나 임상실험 해주는 박사님이 우리나라 최고의 줄기세포 권위자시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역노화 제품을 하다 보니까 그쪽에 이미 경험이 많으시고 연구를 많이 하신 박사님한테 저희가 임상실험을 맡겨야 되기 때문에 그쪽 박사님한테 맡겼는데요. 줄기세포를 제가 좀 더 관심이 있었던 게 저희 어머니가 바디라인이 남다르셔가지고 다른 데는 다 건강하신데 딱 무릎이 안 좋으세요. 그 무거운 몸을 지탱하는 무릎이 많이 나빠지셔서 줄기세포가 너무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박사님한테 아, 저희 어머니 무릎이 안 좋으신데 줄기세포 좀 시술해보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줄기세포가요, 한 번 맞는데 2,500만 원이고 그거를 5에서 6번을 맞아야 효과가 나타나는 건데 자기가 많은 여러 환자들을 대상으로 시행해 봤는데 실제로 관절염이나 무릎에는 그렇게 도움을 많이 못 주더라. 저희 엄마 보고 저기 싸게 병원 가서 히알루론산 주사 맞으면 나을 것이니까 그거를 모시고 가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박사님 지금까지 줄기세포 연구 그렇게 많이 하셨는데 그러면 이 비싼 줄기세포 치료가 가장 많이 효과를 보여주는 데는 뭡니까? 그랬더니 역노화에 가장 효과가 좋대요. 줄기세포는 젊게 만들어지는데 효과가 좋아. 근데 문제가 하나 있대요. 그 비싼 그 줄기세포 있잖아요. 2,500만 원씩 6번 맞으면 1억 5천이죠? 그렇게 맞아가지고 효과를 보는데 알아채는데 5년 걸린대요. 어라? 내가 주사 맞았는데 젊어졌네? 그걸 알아채는데 5년이 걸린대요. 줄기세포 주사가. 그죠? 근데 저희 제품도 그런 거예요. 저희 제품이 역노화라고 했잖아요. 원래는 기능이. 저희 제품을 드시고 젊어졌네 하는데 시간이 10일까지는 안 되고요.
10일.
역노화를 눈치채는 데까지 거의 1년 정도 걸리세요. 1년 정도면 내가 이 제품 먹고 젊어졌네 라는 걸 좀 느끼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제품을 만들 때 특징이 뭐냐면 눈에 바로 소비자들이 바로 느낌이 와야 되잖아요. 그 느낌이 온 게 솔직히 역노화 제품으로 만들었는데 살 빠지는 게 눈에 바로 띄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어머나 어머나 제품을 강의하면서 이렇게 무대에 딱 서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다 그러더라고요. 너나 빼라고. 야, 너나 빼지. 네가 나올 군벌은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말씀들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억울해요. 억울한 게 저희 집안이 모두 바디라인이 남달라가지고 이게 10kg 빠진 겁니다. 진짜. 제가 2달 만에 10kg 뺐어요. 저는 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안 해본 게 없어요. 저희 집안 자체가 바디라인이 남달라가지고 저희 어머니도 돈을 많이 쓰셨어요. 진짜 다이어트에 정말 돈 많이 쓰고 노력도 많이 하는데 항상 내가 원하는 몸무게가 빠졌을 때 몇 달 안에 다시 그보다 더 높게 치솟는 요요에 당했거든요. 저희 엄마랑 저랑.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도 대표님이 개발하신 거를 그냥 미친 짓 한번 따라 해봤더니 2달 만에 너무 괄목할 만한 10kg라는 몸무게가 빠진 거예요. 정말 저 안 빠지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효과를 봤다는 거 정말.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나와도 된다. 이미 10kg 뺐다. <laughs> 라는 걸 알려드리면서 강의 시작할게요.
저희 제품은요, 일단 아이고, 어떻게 드셔야 되냐 그러는데요. 솔직히 저희 제품은 밥 먹기 전에 드시면 돼요. 근데 예, 기본 한 포 드시고 식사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살은 그냥 빠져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40에서 60kg 1포 이런 보면서 저런 애들이 왜 빼냐고, 이런 사람이 뺄 사람이냐고. 근데요, 저기 공원이나 이런 데 가보세요. 이게 바디라인 남다르신 분보다 바디라인이 정말 잘 갖춰지신 분들이 더 열심히 뺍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네. 그래서 아까 전에 방금 언급된 위고비라는 그 주사약은요, 병원에서 처방받으셔야 되는데 BMI 30 이상, 저희가 그렇게 뚱뚱해도 BMI 30 안 넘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만 처방을 통해서 적용을 해볼 수 있는 제품이었던 거예요. 근데 저희 제품은 누구나 날씬하셨던 분들도 내가 좀 더 아름다워지고 싶고, 내가 좀 더 건강해지고 싶고, 내가 조금 더 젊어지기 위해서 드실 수 있다. 한 포 정도 드시면 되고요. 아니다, 나는 다이어트에 실패 경험도 많고 바디라인이 남다르다. 그럴 경우는 두 포 정도 드실 수도 있고요. 아니다, 나는 좀 더 빠르게 효과를 더 열심히 보고 싶다. 확실히 변화를 막 한 달 안에 막 보고 싶다. 그러면 식전에 세 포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특징이 뭐냐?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요. 포만감도 오래 지속이 돼요. 그러면서 어라? 안 먹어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남다른 바디라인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먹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꼬박꼬박 잘 챙겨 먹는 스타일인데요. 점점 나 조금만 먹어도 배부른데? 그러거든요. 제가 저희 제품 적용할 때 특징이 뭐냐면 드시다가 배부른데 했을 때 숟가락을 놓는 연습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 제품은. 그렇잖아요. 꾸역꾸역 배부른데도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그분들은 왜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왜 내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옛날에는 밥 남기면 예의가 아니죠.
예.
정말 어머니가 진짜 밥상머리 교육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밥 남기면 안 되게끔 가르치셨거든요. 저희 세대에.
저도 그래요.
근데 지금 와서 지금 현대에는요, 그 남긴 밥을 먹는 것보다 빼는데 돈이 더 들어요.
다 그냥 먹는데.
그렇죠.
맞아요.
진짜예요. 그 남긴 밥을 버리는 게 훨씬 저렴하고 경제적이라는 얘기예요. 빼는데 힘도 들고 돈도 더 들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희 제품 드실 때 특징이 뭐다?
맞아요.
배부르면 숟가락을 놓는 걸 잘하자.
나라.
그러면 그냥 살 빠진다. 그런 거고요. 그리고 저희 제품 복용하는 방법은 복용 전에 물이나 음료 먹지 않는 상태에서 식전에 있잖아요. 저는 보통 식당에 가기 전에 핸드백에 하나 챙겨가거든요. 그래서 아줌마 여기 김치찌개 하나요 시켜놓고 딱 한 포 먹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식사 나오잖아요. 그 사이에 밥 먹으면 돼요. 밥 먹을 때 이런 게 있어요. 지금도 그렇죠. 밥상머리 교육에서 밥을 꼭 먹으라고 교육이 돼가지고 밥을 꼭 드시잖아요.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요즘에 1형 당뇨, 2형 당뇨, 3형 당뇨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그죠? 1형 당뇨는 내 면역세포가 공격을 해서 췌장이 망가져가지고 인슐린이 아예 안 나오는 사람.
2형 당뇨는 내가 살아오면서 당 조절 잘 못해가지고 췌장이 망가져가면서 생긴 질환이거든요. 만성질환이죠. 3형 당뇨는요, 치매, 알츠하이머, 파킨슨씨병을 제3의 당뇨병이라고 합니다. 왜 그게 제3형 당뇨야? 그러는데 뭐냐면 탄수화물 섭취가 계속됐을 경우에, 당류를 많이 섭취했을 경우에 그게 뇌를 공격해가지고요, 뇌가 구멍이 나요. 그래서 치매, 기억을 잃어버리고 인지장애가 일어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제3의 당뇨라고 해서 이런 탄수화물 식사는 좀 더 자제하시는 게 좋은데요. 제가 그래서 식사할 때 그래요. 예전에는 따끈한 밥 한 숟가락 딱 떠서 먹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먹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반찬부터, 순두부찌개 같은 찌개부터, 그리고 고기부터, 마지막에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배가 안 찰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밥 먹어서 이렇게 식사를 마무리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식사 직전에 드시면 된다는 거예요. 식사 직전에. 그러고 드시면 포만감도 빨리 오고 배도 부르고 또 밥을 먹은 상태에서 이 그 포만감 유지 시간도 길어지고, 그래서 식사량이 조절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드려요, 이 제품이. 근데 이래요. 내가 밥을 한 공기씩 먹었는데 밥을 내가 한 공기를 안 먹게 됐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죠? 아, 힘이 떨어질 것 같아. 막 배고픔에 막 뭐랄까 짜증이 많이 나고 정신적인 괴로움이 생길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저희 제품 특징이 식사량이 줄어도, 아니 식사를 안 하셔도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일하시는데 전혀 문제도 없고 스태미나가 떨어지지도 않고, 그다음에 이 뇌가 잘 돌아야 되잖아요. 요즘에 육체 노동보다 이런 정신 노동이 많잖아요. 훨씬 더 뇌 순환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인지 기능이 훨씬 더 좋아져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밥을 안 먹어서 뭐 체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 짜증이 나는 것 같아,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배고픔이라는 게 이거예요. 뭐냐면 힘이 떨어지지도 않고 내 에너지가 저하되지도 않으면서 내가 이 식사량 조절이 가능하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 아침 식사, 그 간헐적 단식 되게 유행하잖아요. 아침 식사 건너뛰는데요. 그냥 아침 식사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식전에 한 포 드시고 식사하시고, 점심 전에 한 포 드시고 식사하시고, 저녁 전에 한 포 드시고 식사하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희 제품은 역노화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역노화의 기본은 대사를 정상화시켜야 젊어지는 길로 가는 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제품 드시고 나는 이 제품 먹었는데도 배가 더 고프고 이상하게 간식이 땡기네? 그럴 때는요, 내 몸에서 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직 내 대사가 정상화되지 못했고 밸런스를 잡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한 포 더 드세요. 내가 배고픔을 느꼈다 중간에. 그러면 한 포 정도 더 드셔가지고 내 배고픔을 달래고 내 대사를 정상화시키는 에너지를 한 번 더 얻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포로 돼 있거든요, 저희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한약인 줄 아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따뜻하게 먹어야 돼, 차갑게 먹어야 돼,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희 한약 아니에요.
취향에 맞게 따뜻하게 드셔도 되고 차게 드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그 본인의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피나 아니면 이런 음료 자주 드시는 분들 대용으로 드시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복용 방법이 있는데요. 굳이 배고프지 않는데도 식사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진짜 배가 하나도 안 고픈데 식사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건강하고 대사가 정상화되면 배고픔을 잘 느끼지 않습니다. 그 비만하신 분들이 예전엔 그랬어요. 의지가 약하고 먹을 것을 탐해서 그렇게 뚱뚱해졌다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몸이 망가져서 대사가 망가져서 내 몸에 살찌는 방향의 스위치들이 많이 켜져 있어서 그렇게 바디라인이 남달라지시는 거거든요. 그런데요, 건강해지시면 배고픔이 사라져요. 그럴 때는 단식이 몸에 좋다고 그랬잖아요. 한 끼 정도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특히 간헐적 단식 같이 겸용하시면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하루에도 뭐 5,000개씩 암세포가 생긴다잖아요. 그 세포, 이 암세포 생기는 것들, 이 단식이라는 아주 간단한, 아주 경제적이고 내 몸에 원래 있던 그 기작을 통해서 다 사라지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실 수 있고, 또 하나 두 번째, 식탐하고 배고픔이 없으니까 식사량 조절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대한 탄수화물 섭취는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인간은 에너지를 쓰는 대사가요, 서클이 딱 두 개 있어요. 탄수화물 대사, 당대사 서클하고 지방대사가 있거든요. 예전에 원시인 때는요, 그렇게 우리가 풍요롭게 먹고 살지 못해서 탄수화물보다는 이 지방대사를 훨씬 더 활성화해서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암이라든지 이런 만성질환, 당뇨, 그다음에 혈압, 그다음에 콜레스테롤, 고지혈증 이런 것들은 다 만성질환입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뭐 동물에 잡아먹히거나 아니면 어떤 감염 질환이나 전쟁이나 이런 것들도 수명이 되게 짧았어요. 근데 그때는 만성질환이 그렇게 눈에 띌 수가 없었죠. 왜냐면 빨리 죽으니까. 근데 지금은 많이 오래 사시다 보니까 이런 만성질환들이 계속해서 사망 1, 2, 3, 4 계속 하는 거예요. 자살 빼고 쭉 만성질환이에요. 저희 사망 원인이. 그 만성질환을 일으킨 게 뭐냐면 당대사 서클이에요. 탄수화물이요. 탄수화물만 조금만 자제하시고 지방 섭취량을 좀 늘리셔도 이런 지방 서클이 돌면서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는 만성질환들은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